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동차를 자주 세차해도 실내는 금세 지저분해지곤 합니다. 바닥에 떨어진 과자 부스러기, 엉겨붙은 머리카락, 송풍구 사이사이에 쌓여가는 먼지, 눈에 잘 띄진 않지만 차에 탈 때마다 은근히 신경 쓰이고 방치하면 실내 공기질에도 굉장히 좋지 않죠. 그럴 때마다 청소기 하나 있으면 딱 좋겠다 싶지만 다이슨 같은 진공청소기를 가져와서 할 수도 없고, 저가형 소형 핸디 타입 청소기는 필터가 매우 조잡한 구조라서 먼지가 배출구로 다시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샤오미 미지아는 필터가 오중인 점 또한 제가 선택하게 된 이유였어요. 저가형은 흡입력 또한 약해서 사놓고 쓰지 않게 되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. 이런 고민을 안고 한참 검색하다가 결국 선택한 제품이 바로 이 샤오미 미지아 차량용 무선 진공청소기입니다. 대부분의 사용자들이 강추하는 상품이었고 어, 저도 써보니까 왜 진작 안 샀을까 싶을 정도로 만족하고 있어요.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강력한 흡입력과 편리한 무선 구조입니다. 손에 쏙 들어오는 컴팩트한 크기, 어, 무선 핸디 청소기 아주 작은 거랑 비교하면 그거보단 큰데 그래도 제가 딱 포장을 뜯고 잡았을 때 아, 이 정도면 딱 적당한데 라는 사이즈였어요. 그리고 최대 이만 천 파스칼에 달하는 흡입력 덕분에 차량 안 구석구석까지 수시로 말끔하게 청소할 수가 있었어요. 충전 방식도 간편한데요. 유에스비-C 타입이라서 집에서 보조 배터리나 뭐 휴대폰 충전기로도 간편하게 해결이 됩니다. 평소엔 그냥 꺼내서 버튼만 누르면 간편하게 바로바로 청소가 가능한 거죠. 저 같은 경우에는 차량 트렁크 아래에 항상 넣어두고 모래나 먼지가 보일 때마다 활용하고 있어요. 충전도 유에스비-C 타입이라서 뭐 집에서도 되고 차량에서도 충전이 간편하게 해결됩니다. 완충 시간은 약 한 시간 반 정도로 스펙상 나와 있는데 약간 길다 싶기도 하지만 어, 사용하기 전에 미리 충전을 해놓으면 사용시간 자체가 최대 삼십 분 정도로 저가형보다 훨씬 길기 때문에 어, 차량 하나 청소하기엔 충분한 시간이고요. 저는 주로 조수석 바닥과 시트 틈새, 컵홀더, 트렁크를 돌리는데 먼지통은 투명해서 언제 비워야 할지 한눈에 보이고 물 세척도 가능해서 관리가 편하더라고요. 기본 구성도 알차게 들어있습니다. 브러쉬 노즐은 시트나 발매트에 붙은 먼지를 털어내는데 좋고, 틈새 노즐은 에어컨 송풍구나 기어봉 주변, 기어봉은 없죠, 제 차에는. 실제로 제 차 아이소픽스 고정 부위 주변에 아이 과자 부스러기가 쌓여 있었는데 브러쉬랑 틈새 노즐 조합으로 깔끔하게 제거했습니다. 여기에 하나 더 에어건 기능까지 더해져 있어서 어, 컴퓨터 내부 청소까지 가능합니다. 미니 피씨나 데스크탑 본체 안에 쌓인 먼지를 정리할 때 일반 진공청소기로는 흡입력이 약하거나 사이즈가 맞지 않아서 사용하기 어려운데 이 제품은 에어건처럼 사용해서 팬 주변이나 파워 서플라이 틈새까지 안전하게 청소를 할 수 있었어요. 컴퓨터 안에 먼지를 제거하지 않으면 고장의 원인이 되는 거 다들 아시는 거죠?
또 키보드 사이 먼지 제거에도 탁월합니다. 노트북이나 키보드에 간식 부스러기나 머리카락이 자주 끼이는 분이라면 어, 에어건으로 한번 불어주고 청소기로 흡입해서 깔끔하게 청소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. 사실 저도 이 제품을 구매하기 전에는 저가형 차량 청소기를 여러 번 사서 써봤는데요. 처음에는 저렴한 가격에 혹해서 구매하지만 막상 사용하게 되면 흡입력도 약하고 배터리도 금방 닳아버려서 몇 번 쓰지도 못하고 결국 서랍팩이나 그대로 그냥 버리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느꼈는데요. 이만 원, 삼만 원 그냥 버리는 거예요. 어차피 쓸 거면 확실한 제품 하나 사는 게 낫다는 게 제 생각이고요. 이 제품은 그런 점에서 딱 하나만 살 수 있다면 뭐 차량용 무선 청소기는 이걸 사라고 제가 추천드리고 싶어요. 어, 그만큼 만족스러운 선택이었고요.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. 이게 어, 청소기 모드에 약 모드와 뭐 중간 모드, 강 모드가 있는데요. 강 모드로 하면 소음이 약간 발생을 하긴 합니다. 그래도 다이슨보다는 훨씬 조용해요. 그리고 먼지통이 좀 작은 편이어서 이거는 핸디 청소기의 어, 구조적 특성상으로 어쩔 수가 없긴 한데 좀 자주 비워줘야 한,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하지만 차량 한 대를 청소하는 데는 아주 충분한 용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특히 이 샤오미 청소기는 브이투엘 같은 별도의 뭐 이백이십 볼트의 전력 공급이 없이도 C타입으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서 어, 시거잭도 필요가 없어요. 어, 차량이나 뭐 집이나 어디서든 충전만 해두면 언제든지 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정리하자면 샤오미 미지아 차량용 무선 청소기는 작지만 강력하고 가볍지만 또 똑똑한 청소기입니다. 차량이나 책상이나 키보드, 청소기, 창틀까지 뭐 작은 먼지가 쌓이는 모든 공간에서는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. 상품별로 잘 찾아보면 가격도 비교적 합리적이고 일상 속 자잘한 스트레스를 해결해주는 도구로 충분한 가치가 있습니다. 제가 구매했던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둘게요. 어, 다른 더 이제 더 저렴한 상품을 구하실 수 있으면 어, 검색하셔서 구매해도 되는데요. 저는 처음에 최저가로 구매하려고 알리에서 주문을 했었는데, 이게 해외 배송이기도 한데 물건이 아예 출발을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너- 계속 기다리다가 어, 쿠팡에서 찾아보니까 쿠팡에는 로켓 직구 서비스가 있더라고요. 그 도착일이 딱 정해져 있었고 알리보다 훨씬 빨라서 저는 그 제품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어, 몇천 원 차이 나면 그냥 스트레스 받지 않고 로켓으로 주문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쿠팡이 요즘 보안 문제가 되긴 하는데, 어, 그건 사고에 가까운 일이었고, 이미 일상에서 쿠팡을 아예 안 쓸 수는 없는 것 같- 같아요.
그렇게 치면 뭐 에스케이나 케이티 다른 대기업들도 보안 문제가 계속 터지는 상황인데, 그렇게 치면 이제 이용할 서비스가 없겠죠. 혹시 아직 차량 청소에 불편함을 느끼고 계셨다면 이 제품이 여러분의 작은 해결책이 되어줄 겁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다음 영상에서도, 어, 또 유용한 아이템이 있으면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